이거 자꾸 뭐냐고. 점프 기어 27초 이거 뭐야?
난 안 떠. 아마 너 뭐 해놓은 걸걸?
그거야. 그 뭐냐.
복귀 어쩌고 해가지고.
아니 그게 아니고
뭔데 그래?
저게 그 무적 시간.
과자 2만 원어치면 한 10봉지 되겠네요.
저 시간 동안은 저거 뭐냐. 무적 시간이 2초, 5초에서 2초로 된다는 그 소리야.
아, 그런 거예요.
그게 저게 하향을 먹어서 뭐지?
아, 점프 기어 그거구나.
그
하도 그거 하는.
카를로스 같은 애들이 점프 기어가 성능이 너무 좋으니까 그런 애들 때문에 하향 먹힌 거야.
어, 근데 미안하다.
응, 맞아, 맞아.
진짜 열심히 패치 많이 하고 갓겜이네.
그럼.
히오스 같은 병신이랑 다르네.
제우스는 대회도 없는 찐따 게임이잖아. <laughs>
진짜 반박할 수가 없어.
쟤한테 와볼래?
이게 없어진 거지.
가자, 가자. 난 준비됐어.
쟤한테 따지.
아직 안 된 것 같아.
그래? 정말.
재료는 그냥 계속 그거 라인 먹고 있어. 강 나왔을 때나 들어, 강 나왔을 때.
어, 오케이. 나 진짜 기회주의자 한다.
쟤한테 있어봤자 근딜 뭐 할 게 없어가지고.
주님 편하게 하십시오. 제가 알아서 캐리하겠습니다.
좋아.
<laughs>
아, 좋아.
뭐야 이거?
제 이름
아, 분신이었네요.
조심. 네.
오늘 간만에 무역 호랑이 선생님
안 와주면 죽는도.
효과 보여드립니다.
야, 이게 이렇게 돌아서.
컷.
어, 나이스. 아! 그래서 나이스.
방금 지금 그 뭐야 재료원 레퀴엠 가방 진짜.
마틴 잡다, 마틴. 마틴 잡다, 마틴.
어이구.
마틴 못 잡나? 아, 악몽 나도 걸렸네.
아,
아이고.
근데 뭔가 무역이 에바하면 내가 딜타임이 힘들어가지고 호랑이 선생님 역시 어디 안 가시는군요. 쉽게 딜하지 않게 오늘도 배웁니다.
이게 뭐야? 아, 이 뭐야? 이게 뭔데?
아, 근데 제로는 방금 레퀴엠으로 라인전에서 할 거 다 했어. 그,
아,
이제 트루퍼를 먹으러 가면 되는 건가요?
네.
내가 보기엔 얘네 완전 뉴비 같은데? 지금 이 판은?
나도 그래 보여, 근데.
어? 어, 깜짝이야.
J 할걸.
어떻게 딜 포커싱도 안 되고
에이, J 했어도 됐겠다, 근데.
맞아요. 선생님.
이러고 다음 판에 이제 피눈물 흘린다. <laughs> 얘기했다가. <laughs>
타워를 살살 끌고 봅시다.
선생님 믿고 3장 탔습니다. 죽으면 선생님 탓입니다.
미친 새끼. <laughs> 야, 나 왼쪽 갔다.
오케이, good.
지금 플로 너무 혼자야? 조심.
지금 아직 제일 전성기다. 쟤 난리 났다. 얼굴 보이면 다 죽는다. 구라 아니야.
어, 침묵. 아, 나이스. 아, 특전사 배진다, 진짜.
진짜 애들이 앞만 봐도 뉴비 같은데? 뭐야 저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뭔데?
야, 거기서 스펠을 왜 쓰냐, 임마.
아, 안 돼. 와, 이좀 내가 찐다고 했는데.
뭐야 저거?
그만 튀어요, 혁준님.
아이고.
이거는 내가 가면 같이 죽을 것 같은데?
어,
야, 한번 와볼래?
자력으로 빠져나가고 싶은데 못 빠져나간다.
내려올 것 같거든?
전 레퀴엠 없어서 못하겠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아, 이씨, 걸렸나 보네.
하나는 개피인데.
도망쳐! 도망쳐!
아, 안 돼. 도망쳐. 들켰어.
아, 보이긴 보였나 보네. 아쉽네.
간우증 등장.
음.
내가 정신머리가 없구만.
레퀴엠, 레퀴엠 극혐이네. 아, 제발 저거 먹을 때 아무 일도 없게 해주세요.
없을걸, 다 센터 가가지고.
음.
다 뒤졌다. 아직도 노티인데. 진짜 다 뒤졌다.
그럼 저거 누구 하나 개피였는데? 누군지 모르겠는데. 드니스? 드니스 개피래.
아, 진짜 시드니 개꼴받게 하네.
잡았네.
안 돼. 안 돼. 좆됐다. 한 번만 일어나게 해주세요. 지원 안 오나? 오케이. 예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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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개피, 다. 근데 피가 없다, 내가. 레퀴엠은 잘 들어갔는데.
오, 침묵?
왜 이렇게 단단하지, 애들? 탱만 맞았다.
뭐야?
아이고.
와, 플로리안. 혼자서 묶어두는 시간이 장난이 아닌데? 오, 뭐야, 트루퍼.
잡았다, 이 새끼. 아유.
전선 복귀 해야겠네. 설마 내가 죽어서 살아날 때까지 싸울 줄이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신발이 나와야.
아, 이 새끼 날 죽이려고. 그래, 뒤질 뻔했네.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수면 지금 걸리네.
트루퍼 2kill입니다.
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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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큰일 났네요.
트루퍼 개피라는데.
응?
아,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슈퍼.
느슨해진 일상에 긴장감을 주는.
와, 막 트루퍼.
돌림빵!
가지 말.
돌림빵 아까 나왔잖아. 어째서 왜 하나 많은 거야.
아니에요. 잡기 했는데 씹힌 거예요. 팡 쳐막.
아,
1번 기다리세요.
아, 좋됐다.
펜타킬 달립니다. 펜타킬 각이다.
아, 마틴이랑 시드니니까 못 나가네. 아유.
기다려보십시오.
레그람.
노티, 노티 점프 믿어보십시오. 어? 믿지 마십시오. 다 끝난 것 같으니까.
내가 궁이 있으면 모르겠는데 궁이 없으면 좀 빡신데.
음, 끝나고 날리고 왔네.
아, 저거 존나 아깝네.
아, 진짜. 플렉스로 저거.
와, 최면 시간 좀 너무한 거 아니야?
나가요.
매지가 충분히
걸렸나? 아, 두 명 걸리긴 했는데, 여기.
뭐,
어, 유성사 나이스인데? 아, 궁 때문에 안 죽는다.
아, 들어가기 너무 어려운데?
아, 씨발.
와, 최면 진짜 답 없다.
개피.
시드니하고 마틴이라서. 그냥 번갈아 가면서 쳐맞고 있어.
아, 연기를 해줘야겠구나.
뭐야, 스킬을 모르니까 연기를 못하겠네.
쿼드로 킬. 아, 트름 먹어야겠다. 트름 먹, 트름 먹. 뭐 이게 할 게 없다, 할 게 없다.
와, 시드니하고 마틴이 교대해가면서 하는데 나 아무것도 못해, 진짜.
이거 들어갈 때 탱커 정면 들어가면 누가 무조건 뒤에 돌던가 해야겠다 이거. 다른 탱커 돌든 근딜이 돌든 한 명이 들어가니까 애들한테 맞으러 아무것도 못해 진짜.
동감입니다. 최면 하나 맞으면 그 순간부터 풀콤 그냥 끝장이던데.
귀신 같은데?
분신 아닌데?
아닌가? 찐인가?
아, 분신이다 씨발. <laughs> 뭐 저렇게 움직여. 여기 나도 있으니까 여기 좀 까자. 좀 까자, 좀 까자. 아, 다 빠져있네? 아, 빠지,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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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응. 굳이 지금 싸울 필요가 없다. 애들 다 들어가 있는데. 응? 응. 저게 뭐지? 저게 뭘까? 누가 자음 좀 맞춰봐.
몰라. 아, DT가 없어가지고 못 물어오네, 씨.
BT 없어? 아, 지기용 없다고?
쿨이야, 쿨.
뭐 없이.
그래, 평타 강화 그걸 끼는 건 어떨까요?
잠시만요.
별로이려나?
초집중해야겠습니다, 지금. 와, 이거 뭐 안 되겠는데? 사거리 되나?
아, 내가 에바를 어떻게 도와줘야 되나?
아, 형 아까웠다.
아, 사거리가 안 보여. 앞이 너무.
어, 그래, 나이스.
아, 생각 맞았다.
나 저 악몽.
딜러 하나 컷했으니 됐다고 해야 되나?
야, 됐다, 됐다. 됐다, 됐다.
한 번만, 한 번만.
아,
이렇게.
아, 호자 에반데.
타워 빨리 깨고, 트룹 가야겠다, 이거.
확정했음. P20 컷.
아, 이거 타워. 완성, 조심. 마틴 뭐야? 어, 됐다. 어, 끊어졌다.
얘, 나 되게 열심히 했네.
어, 최면 너무 길다. 아.
어, 뭐야.
망, 시야가 너무 안 보인다.
아이고.
아, 친구까지 맞았어. 잠깐 빠졌다 올게. 할 수 있는 게 없다. 저쪽 드니스 잡아야 돼. 아우, 극혐이네, 진짜. 아, 이제 죽었다.
아이고.
근데 너무 극혐이다. 5원이구나, 5원. 데려오는 5원일 땐 진짜 그냥 노티트리 타는 건 나쁘진 않아.
짜냈어? 마틴? 뒤로 빠졌나 본데? 뭐야, 저 뒤에 또 저기 튀어나와.
왜 저기서 나와?
다 극혐이야.
뭐지? 뭘까?
트루퍼 키.
들어갈 수가 없다, 진짜로. 그냥 레퀴엠 한번 잘못 찍으면 모든 게 끝이야. 그렇다고 레퀴엠 안 찍으려니 막히니. 마틴이.
정면 쪽에서 찍지 말고 막 사이드인데 옆에서 찍어봐, 그러면. 애들이 다 뒤로 빠진 싸우니까.
근데 여기 있으니까 뭔가 되게 어렵더라고.
이럴 땐 아예 이렇게 뒤로 가는 것도 괜찮아, 완전히 그냥.
홍보도. 오케이.
개피? 공지? 호자 좀 땡겨주세요. 3단계로 하면 칠만한데? <coughs> 잡았나? 나이스. 호자 땡겼어. 오케이, 호자 go, 호자 go.
3PM.
호자 먼저, 호자 먼저.
애들 개피. 반피는 됐을 거야. 컷.
나오시죠. 이거, 얘를 땡겨버리면 되는데, 아이고.
바로 될것 같은데.
최면 너무 길어, 진짜.
내 말이.
아, 침묵 씨발 맞으러 갔네. 아이. 우정차 잘 들어갔다.
와, 이게 탱킹 장난 아닌데?